때 두껍게 주지 마시고 삼분의 일 정도 두께를 주시고 한번 밀어보세요. 삼분의 일. 중단 주시고요. 짧게. 아래로 내려갑니다. 예, 이렇게 아래로 내려가는데 두껍게 주면 안 내려갑니다. 보세요. 삼분의 일 정도 주시고, 예, 좀 세게 쳐야 돼요. 예, 이렇게. 그래서 좀 세게 쳐서 아래로 이렇게 내려갑니다. 약간 하단 주고 자신이 없으시면 이런 식으로요. 두껍게 마시. 그래야 이게 어떤 방향이든지 아래로 내려가는 거예요. 예. 그래서 공 형태를 어, 한 번에 모으지 못하더라도 적어도 공이 내가 쉽게 모을 수 있는 공은 모아야 되는 거예요. 좀 가깝게 만들어 줄 필요가 있습니다. 이런 거 별 볼 일 없어요. 하나 쳐봐요. 별 볼 일 없습니다. 이걸 그냥 이렇게 얇게 쳐가지고, 예, 하쿠식으로 쳐도 키스도 날 수도 있고요. 제자리 가면 뭐예요? 예, 키스가 나오죠. 발생할 수도 있고. 그래서 예, 그런 부분보다는 요거를 요런 식으로 해서, 이것도 마찬가지. 직접 맞추실 때 두껍게 만드는 것보다 직접 만드는 거, 얇게 만드는 게 더 낫다는 거죠. 예, 이런 식으로 저쪽으로 보내버려야죠. 네, 이렇게 해서 어, 밑으로 내려와서 공의 형태가 좋아질 수 있다는 겁니다. 이거는 어, 요런 형태도 적용이 됩니다. 이것도 어차피, 어차피 요런 형태도 다 적용됩니다. 요것도 두껍게 치지 마시고요. 얇게 치세요. 비단 좀뿐만 아니라 두껍게 치는 건 별로예요. 예, 이것도 마찬가지. 이게 많이 왔다 갔다 안 하기 때문에 많이 올라온 상태, 여기보다는 좀 덜 하더라도 공은 아래로 이렇게 내려오게 만들어서, 예, 여러 번, 여러 번 치다 보면 좋은 형태가 나올 수 있어요. 예, 그런 가능성이 있다는 걸 알고 이렇게 요런 거, 요런 거 칠 때 그냥 막 치지 마시고 목이 애매하고 할 때 얇게 주시고, 예, 약간 하단 잡아도 돼요. 두껍게 하지 마시고, 예, 이렇게 해서 아래로 가면, 어, 공 형태는 의외로 여러분들이 좋은 공을 만들 수 있습니다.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